이천이십삼 년 한국 가요계에 빛나는 별처럼 빛나는 정동원 이 새벽을 밝히는 신곡을 발표한다. 이 소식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고 이번 신곡은 팬들에 대한 깊은 고마움을 표현하며 지난해 십일월 터널 발매 이후 정동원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랑을 표현한 작품이 됐다. 이날 정동원 이 차에서 내리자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다. 매니저는 일찍 도착한 팬들의 세심한 준비와 관심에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팬들은 그를 겁주지 않도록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주의 깊게 지켜봤다. 언제나 팬들을 먼저 생각하는 정동원의 따뜻한 눈빛과 인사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기자간담회 준비가 한창인 가운데 정동원은 제작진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음식과 음료를 잔뜩 선물했다. 김성주가 대기실에 들어오자 정동원은 그를 반갑게 맞아주며 기자간담회에서 다룰 질문을 토론의 분위기를 높였다. 기자간담회에서 발생한 작은 혼란도 김성주의 차분하고 빠른 대응 덕분에 만족스럽게 해결됐다. 이날 행사에는 정동원의 친구들과 동료 가수들로부터 많은 축하 메시지가 보내졌고 정동원은 이를 공유하며 자신의 노래에 대한 기대와 고마움을 표했다. 더불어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흥미로운 단서도 제시해 모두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이번 기자간담회는 정동원의 진심과 팬 여러분의 사랑, 참석자 모두의 열정 덕분에 순조롭게 진행됐다. 그의 음악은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고 있으며 이번 신곡 역시 그의 전작들에 못지않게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정동원을 향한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이 그에게 더욱 큰 감동이 되기를 바랍니다.